안녕하세요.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. 오늘 리뷰할 과자는 스윙칩입니다. 스윙칩 뭐 유명하죠. 감자칩 스낵으로는 굉장히 유명한 과자고 스윙칩입니다. 스윙칩. 근데 이제 사워 크림 어니언이라고 해가지고 무슨 뭐 양파 맛하고 뭐가 이렇게 크림하고 이렇게 섞여 있는 뭐 그런 맛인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 보니까 뭐 맛도 모양도 풍부한 스윙칩 엣지 해가지고 바삭 뭐 와자작, 그래서 상큼한 샤워크림과 달콤한 어니언의 완벽한 조화를 즐겨보세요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맛도 모양도 풍부한 스윙칩 엣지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와 있네요. 뭐 영양 정보는 총 내용량이 60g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나트륨, 탄수화물, 당류, 지방, 뭐 트랜스 지방, 뭐 콜레스테롤, 단백질 2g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되는데, 이 가격은 뭐 1,500원 정도로 되어 있어요. 1,500원이면 좀 이게 가격 부피에 비해서는, 용량에 비해서는 조금 뭐 비싸다 싶은 생각도 드네요. 스윙칩만의 진하고 풍부한 맛이 어떤 맛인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감자 90%, 그 다음에 생감자치 60g에 344칼로리, 샤워크림 분말 0.03%, 양파 분말 0.06% 함유됐다는 스윙칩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 가루인지 뭐 이렇게 가루 비슷한 이제 시즈닝 같은 거 뭐 이런 분말 같은 게 이렇게 살짝 묻어 있습니다. 그럼 보통 보던 뭐 감자칩 같은 그거고요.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한번 그러면 어떤 맛인지 한번 맛을 볼까요? 보통 먹던 감자칩 맛하고는 비슷해요. 비슷한데 좀 더 짭짜름하고요. 이제 기름이 살짝 감자칩에 묻어가지고 짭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괜찮은 맛인 것 같고요. 양파 맛도 살짝 나면서 약간 크림은 무슨 왜 크림 맛이 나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런 맛은 느껴지지 않지만 일단 그 양파링 맛 있잖아요. 양파링? 양파 맛은 확실히 나고요. 이 양파 분말 냄새 비슷한 것들이 나면서 입에서 이제 양파 비슷한 맛이 이렇게 양파링이 조금 더 진한 맛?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. 짭짤하고요. 짭짤하고 그냥 먹기도 괜찮지만 우유나 뭐 이런 것들 하고 같이 먹으면 좀 더 맛있을 것 같고요. 크림이라는 건 좀 부드러운 맛이다, 이런 것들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이야기한 것 같고요. 맛은 그냥 양파, 감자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혼자 먹기엔 딱 알맞는 약인 것 같습니다. 뭐 여러분들도 한번 스윙칩 구매해서 한번 맛보시길 바라겠고요. 뭐 먹는 거라는 건 각자의 입맛이 있는 거니까요. 여러분 입맛에 맛있으면 가장 맛있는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뭐 간식 생각나실 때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. 물 엄청 땡기겠는데.